오늘은 동생 인우가 물을 떠온다. 왜인지 모르게 발걸음이 가볍고 조금 신나 보이는 그.
따란.
어김없이 물 한 양동이가 준비되고 혹여나 방해가 될까 비둘기들은 모두 날려버린다.
오늘 옷 갈아입으러 갔어?
홀로 쓸쓸히 물 맞을 준비를 하는 그녀. 나도 맞아봤기에 그 마음을 너무 잘 안다.
이렇게 전략을 짰어. 어제 입은 옷을 오늘 갖고 와서 그걸 적시는 거야.
무슨 말인지 모르겠다. 드디어 출발하는 그녀.
몇 명 늘었는지 한번 봐주라.
팔로워가 몇 명이나 늘었는지 체크하는 것도 잊지 않는다.
여섯 명 늘었어요.
구육구야?
여섯, 구육구.
구육구? 아, 구칠공이었는데 아까.
팔로워 한 명 한 명이 소중한 연우. 속상한 기색이 역력하다. 바로 그때 더 속상한 일이 터지고 만다.
이재칠 씨가 사라졌어.